안녕하십니까, 흙과씨앗입니다. 이번에는 바질 씨앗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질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 잎이 큰 바질도 있고 잎이 작은 바질도 있고 보라색으로 된 바질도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질의 대부분은 아마 sweet 바질인 것 같습니다. 지금 설명하고 있는 씨앗이 sweet 바질입니다. 어, 바질의 경우에는 모종으로 키울 수도 있고 모종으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앗으로도 키울 수 있습니다. 어, 허브 중에서 제 생각으로 씨앗으로 키우기 가장 쉬운 종류 중에 하나가 sweet 바질인 것 같습니다. 한번 씨앗으로 키우기를 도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바질의 파종은 어, 잡기표에 보시면 사월달부터 팔월달까지 파종이 가능하다고 나오는데 어, 만약 베란다에서 키운다면 뭐 일 년 내내 파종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바질 씨앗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어, 바질 씨앗을 보시면 생각보다 작습니다. 색깔은 까맣고 깨보다 조금 더 작은 것 같습니다. 어, 전에 바질 씨앗을, 바질 씨앗이 다이어트에 좋다고 사람들이 좀 찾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이렇게 파종용 씨앗들은 소독이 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꼭 그 점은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바질 씨앗을 한번 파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질, 바질 씨앗을 파종할 때는 어, 상토를 쓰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발아율이 상토를 쓸 때가 가장 높은 것 같고, 일단 씨앗을 넣고 물을 주고 난 다음에 어, 발아는 일단 날씨 온도에 따라 조금 다른데 추워지면 일주일도 넘었던 것 같고, 따뜻할 때에는 삼, 사, 삼, 사 일 정도 걸렸던 것 같기도 합니다.
트레이에 흙을 채운 후에 씨앗을 넣는 과정입니다. 씨앗을 넣을 때는 바질 씨앗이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넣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어, 한, 한 구멍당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발아가 시작되고 어느 정도 자라기 시작하면 그 한 포트에서 가장 좋은 모종을 빼고는 나머지는 제거하면 됩니다. 바질이 점점 커짐에 따라서 어, 조금 더 큰 포트로 옮겨 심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질이 계속 성장함에 따라서 어, 일자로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한 개의 대로 자라기 때문에 크게 볼품이 없습니다. 좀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 위쪽 대를 잘라주면 자른 바로 밑에 쪽에서 두 개의 순이 올라옵니다. 다시 옆에 것을 잘, 잘라주고 다시 잘라주고 이렇게 하면 풍성하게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바질은 물꽂이가 됩니다. 어, 순지르기를 하기 위해서 자른 부분을 물에 꽂아두면 그 아래쪽에서 뿌리가 나게 됩니다. 뿌리가 나면 그것을 다시 옮겨 심을 수 있기 때문에 또다시 음, 물꽂이를 통해서 번식도 가능하게 됩니다.
어, 바질이 어느 정도 자라기 시작하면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꽃은 하얀색이고 작습니다. 작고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어, 만약에 잎을 계속 수확하고 싶으면 꽃을 계속 따줘야 하고요. 어, 그런데 만약에 씨앗을 받고 싶으면 어, 꽃이 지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꽃이 지고 어느 정도 마르면 그 꽃대를 잘라서 그늘에 보관하시면 어, 씨앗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바질이 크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자라면 사진에서 보는 오른쪽에 바질처럼 자라기 시작합니다. 오른쪽 바질의 경우는 제가 손찌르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양이 조금 볼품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실험을 한 것이 있는데, 어, 사진에 보시면 두 개의 바질이 있지 않습니까? 어, 저게 같은 날 심었다고 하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 제가 화분의 크기에 따라서 식물이 어떻게 자라는지를 보려고 바질을 같은 날 심었, 똑같은 모종을 같은 날 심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종을 같이 같은 장소에 놓아 두었는데, 화분의 크기에 따라서 어, 저런 차이가 보였습니다. 바질 모종을 키움에 있어서 바질 성장 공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넓은 공간에서 바질이 잘 자라기 때문에 바질이 성장함에 따라서 분갈이를 통해서 좀 더 넓은 화분으로 옮겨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너무 큰 화분에 옮겨 심으면 흙이 많기 때문에 과습의 문제도 조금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옥상이나 야외 같은 경우는 넓은 화분이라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베란다나 실내라면 한 번에 큰 화분에 심으면 과습에는 항상 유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바질 씨앗에서부터 파종, 성장, 물꽂이 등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